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소프트센 되겠습니다. 자, 소프트센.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 투자 계좌에 더욱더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드릴 테니까 자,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소프트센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한번 보여줬습니다. 무려 17%까지 치솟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장 막판에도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끌어올렸어요. 그죠? 한번 보시자면 분봉 모양입니다. 분봉 모양 보시면 어떻습니까? 한 번에 올랐다가 다시 한번 저점 만들어주고 저점 계속 올려다 주면서 전고점을 한 방에 뚫어주면서 거래대금까지 엄청나게 실렸죠. 자, 보통 장중에 이렇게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실리면서 고가권 찍어주는 경우가 어떤 경우다? 그렇죠. 바로 장중에 뉴스가 나오는 경우가 되겠죠. 자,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잠깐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자, 소프트센 SK온 솔리드파워에 전고체 배터리 장비를 공급했다라는 소식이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 뉴스만 보고도 야, 소프트센이 올해 전반기 때 어떻게든 가려고 작정을 했구나라는 걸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 올해 전반기 전체적인 돈의 흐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3월까지. 그죠? AI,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의약, 이렇게 세 가지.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2차전지 수급이 지금 반도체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핑퐁 게임을 하고 있죠. 자, 그 중에서도 2차전지 전체가 다 움직이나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2차전지 내에서도 전고체와 플러스 LFP 이 두 가지 섹터에서 특히나 좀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도 말씀드리다시피 소프트센 같은 경우는 오늘 전고체 그리고 플러스에서 LFP 이 두 가지 재료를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이렇게 어마무시한 세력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이슈를 얼마든지 앞으로 붙일 수가 있고 지금 차트 모양 제대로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 일봉 차트 잠깐 보시자면 어떻습니까? 지금 바닥 제대로 잡아주고 나서 자, 요때 한번 제대로 말씀드렸죠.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완벽하게 뚫어주고 전고점대 매물대까지 다 잡아먹어줬. 심지어 장기 이동평균선까지 전부 다 한 방에 뚫어주는 거래대금이 들어온 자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지켜보시고 눌림목 잡으셔라 라고 했고, 자, 요 반등 한번 드렸고요. 그리고 쭉 빠진다 하더라도 요 구간 어떤 구간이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세력의 구간이다. 그래서 이 구간에 오면은 오히려 겁먹지 말고 과감하게 매수를 해도 우리에게 충분히 큰 수익 줄 수 있는 구간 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 어마어마한 반등 한번 나왔습니다. 그죠? 이러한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근거들을 항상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근거들을 잘 챙겨 가시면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신다면 주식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주봉 차트 잠깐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바닥 잡아주고 있죠. 바닥 잡아주고, 자, 쭉 하락 만들어주고 바닥 1바닥, 그리고 한번 고가 찍어주고 다시 한번 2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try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즉 앞에 있는 요 매물대가 지금 굉장히 강력한데 지금 그 매물대까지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뭐와 함께? 거래 대금과 함께. 그래서 이 중반에 있는 900원에서 1000원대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해 주는지가 관건이 될 거예요. 이러한 고가권을 어떻게 돌파해 주는지 유심하게 잘 지켜볼 필요가 있을 거고요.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바닥 잘 잡아주고 지금 3월 아직 10일도 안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거래대금까지 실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이 긴 꼬리 잡아먹어주러 가고 있다. 즉 1,000원까지 너끈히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추세가 너무나 좋죠. 추세 너무나 좋고 재료 너무나 좋고 수급 또한 너무나 좋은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정말 가관입니다. 어떤 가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외인 쪽에서 들어온 거야. 늘 개인 창구하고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 만드는 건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기관 쪽에서 추가적으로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부분입니다. 자, 사모펀드 쪽에 들어왔고, 그리고 더군다나 기타 법인 쪽에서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 앞으로 더 올라가겠다는 방증입니다. 왜? 세력은요, 절대 자기가 쓴 돈보다 아래쪽에서 팔지 않아요. 절대적으로 위쪽으로 팔아제끼기 때문에 이로써 세력의 평단가가 올라갔다, 단가를 올리겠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더욱더 위 고점대 매물대 어떻게 소화해 줄지 잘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제가 이렇게 너무나 좋다고 얘기를 해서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철저한 세력주입니다. 철저한 세력주기 때문에 위아래 휩소가 굉장히 심해요. 자, 올라가는 척 하다가도 한 번에 쭉 빼버리고 긴 꼬리도 지금 계속해서 잘 달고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 한번 쭉 빼버리면 제가 아무리 요 구간에서 좋은 구간이라 말씀드려도 당장 내 눈에 마이너스 30% 40%가 찍혀 있는데 어떻게 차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다가 살짝만 올라오면 팔아버리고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간다. 즉 나만 털고 올라간다. 그런 형국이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철저하게 눌렸을 때 잘 접근하셔야겠는데, 제가 그런 세력의 구간 그리고 여러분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